자, 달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 마법의 숫자 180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것만 지키면 더 빨라지고 부상도 없이 달릴 수 있더더라 하는 거의 전설 같은 규칙이죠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이 분당 발걸음수, 즉 케이던스에 얽힌 180이라는 숫자가 정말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마법인지 그 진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모든 이야기에는 시작이 있잖아요. 이 180 케이던스 신화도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전설적인 러닝 코치 잭 다니엘스가 1984년 올림픽에 나간 선수들을 유심히 관찰해 봤더니 세상에 최정상급 선수들은 대부분 분당 180보, 그러니까 180 케이던스로 달리고 있더라는 거죠. 이 발견 하나가 순식간에 모든 러너들이 따라야 할 황금률처럼 확 퍼져나갔습니다.
아니, 근데 왜 하필 180이었을까요? 그냥 나온 숫자는 아닐 거 아니에요? 사실 이 숫자는요, 정말 많은 러너들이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는 아주 치명적인 실수, 바로 이 overstriding을 막기 위한 해법으로 딱 등장한 겁니다. 오버스트라이딩, 대체 이게 뭐길래 이런 규칙까지 필요했을까요?
오버스트라이딩이 뭐냐면요, 말 그대로예요. 발이 내 몸의 무게중심보다 너무 앞에, 저 멀리 착지하는 자세를 말하는 거죠. 마치 보폭을 엄청 넓게 해서 성큼성큼 걸으려는 것처럼 무릎이 거의 쫙 펴진 상태에서 발 뒤꿈치로 땅을 쿵 하고 찍는 그런 모습 상상 가시죠? 이게 왜 그렇게 문제가 되는 걸까요?
오버스트라이딩을 가장 쉽게 설명하는 비유가 바로 이건데요. 진짜 말 그대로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달리는 거랑 똑같아요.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매 걸음마다 스스로한테 제동을 거는 셈이니까요. 당연히 에너지는 낭비되고 달리기는 훨씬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겠죠.
자, 두 자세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? 그럼 그 원리가 훨씬 더 명확하게 보일 거예요. 왼쪽의 overstriding은 발이 몸 한참 앞에 떨어지면서 제동을 거는 자세인 반면에 오른쪽의 최적 착지는 발이 엉덩이 바로 아래에 사뿐히 떨어지면서 몸을 자연스럽게 앞으로 쭉 밀어주죠. 여기서 발생하는 충격량의 차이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
한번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달릴 때마다 말이죠. 우리 몸무게의 1.5배에서 많게는 3배에 달하는 충격을 온몸으로 받아내거든요. 근데 overstriding은 이 충격을 훨씬, 훨씬 더 크게 만듭니다. 왜냐하면 무릎이 자연스럽게 구부러지면서 충격을 흡수할 틈도 없이 그냥 뻣뻣하게 편 다리로 땅을 그대로 내리찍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.
그리고 그 어마어마한 충격, 결국 어디로 갈까요? 맞습니다. 우리 몸의 약한 고리들로 전부 전달되는 거죠. 러너들을 정말 괴롭히는 runner's knee, 스트레스 받아서 생기는 피로골절, 아킬레스건염, 심지어는 허리 통증까지 이 많은 부상들의 원인을 쭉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바로 이 overstriding과 마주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정말로 케이던스를 높이는 게 이 문제의 해결책이 될 수 있을까요?
과학자들도 이게 궁금했겠죠. 그래서 직접 생체역학 연구를 진행했습니다. 우리 몸이 케이던스 변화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놀라운 결과를 한번 보시죠.
이 그래프 좀 보세요. 헤이더샤이트 연구팀의 아주 유명한 연구인데요. 정말 중요한 걸 보여줍니다. 평소 자기 케이던스에서 딱 5%만 높여도 무릎에 가는 부담이 15%나 줄어들고요. 10%로 높이면요? 와, 무릎이랑 고관절 부하가 무려 20%까지 감소합니다. 이거 엄청난 변화 아닌가요?
근데 효과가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케이던스를 높이면 위아래로 콩콩 뛰는 움직임도 줄어들고 아까 말했던 브레이크 잡는 힘도 약해지고 발이 땅에 닿아 있는 시간마저 짧아집니다. 이 모든 요소들이 착착 맞아떨어지면서 훨씬 부드럽고 효율적인 달리기가 만들어지는 거죠.
자, 여기까지 들으면 아, 그럼 무조건 180으로 달려야겠네 싶으시죠? 그런데 말이죠. 이야기가 여기서 살짝 재밌어집니다. 과연 이 전설의 숫자 180이 정말로 모든 사람에게 통하는 마법의 숫자일까요?
다른 연구팀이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밝혀냈는데요. 우리 몸이 가장 적은 에너지를 쓰면서, 그러니까 신진대사 측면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달릴 수 있는 케이던스는 사실 180이 아니라 분당 약 175에 더 가깝다는 거예요. 생각보다 차이가 좀 있죠?
결국 최적의 케이던스라는 건요, 일종의 밀당 같은 거예요. 균형을 찾는 거죠. 케이던스가 너무 빠르면 다리를 막 허둥지둥 움직이느라 에너지를 낭비하고요. 반대로 너무 느리면 아까 봤듯이 매번 브레이크를 밟느라 에너지를 낭비하는 거죠. 연구를 해보니까 170 정도가 바로 그 에너지 효율의 sweet spot, 황금 지점에 가장 가깝더라 이겁니다.
자, 좋습니다. 그럼 이 모든 복잡한 이론들, 이걸 어떻게 우리 달리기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? 제일 중요한 건요, 하나의 숫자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바로 나한테 맞는 최적의 케이던스를 찾는 거예요.
이 분야의 최고 권위자죠. 연구를 이끌었던 브라이언 헤이더샤이트 박사가 딱 정리해 줍니다. 마법의 숫자 180을 쫓지 마세요. 만약 당신이 overstriding을 하는 것 같다면 그냥 지금 당신의 cadence에서 5에서 10% 정도만 늘리는 게 정답입니다. 라고요.
네, 바로 이 숫자, 5에서 10%. 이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진짜 핵심입니다. 연구 결과들이 딱 보여주잖아요. 이 정도만 살짝 높여줘도 에너지 효율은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 부상 위험은 확 줄여주는 그런 엄청난 이점들을 충분히 얻을 수 있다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진짜로 이걸 어떻게 내 달리기에 적용해 볼 수 있을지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고 명확합니다. 이 네 단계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. 첫째, 일단 내가 평소에 편하게 뛸 때 cadence가 얼마인지 재보는 거예요. 1분 동안 발걸음 수를 세어보면 되죠. 둘째, 그 숫자의 5%에서 10%를 더해서 목표를 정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내가 160이었다면 새로운 목표는 168 정도가 되는 거죠.
셋째, 혼자 하기 힘드니까 도구를 쓰는 거예요. 메트로놈 앱 같은 걸로 박자를 맞추거나 아예 목표 BPM에 맞는 신나는 음악을 트는 거죠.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데요. 숫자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더 짧게, 더 빠르게, 더 가볍게 이 느낌에 집중해 보는 겁니다.
달리면서 이 이미지를 계속 머릿속에 그려보세요. 내 발이 저 멀리 몸 앞에 쿵 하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 엉덩이 바로 아래에 사뿐 하고 착지하는 모습. 이 생각 하나만으로도 overstriding을 고치는데 진짜 큰 도움이 됩니다. 바로 그 감각이 핵심이에요.
자, 오늘 이야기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우리는 180이라는 어떤 신화적인 숫자에서 출발했지만 결국 도착한 곳은 훨씬 더 똑똑하고 나에게 딱 맞는 개인화된 전략이었어요. 중요한 건 어떤 특정 숫자를 맹목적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해하고 그걸 더 좋게 만들어 나가는 과정 자체입니다.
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정해진 숫자를 맞추려고 애쓰는 대신에 지금 내 몸이 나의 달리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한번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? 달리기를 그냥 완수해야 할 숫자로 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갈고 닦는 기술로 생각해 보는 거죠. 아마 바로 거기서부터 훨씬 더 즐겁고 건강한 러닝 라이프가 시작될 겁니다.